네, 안녕하십니까. 나와라 버럭입니다. 자, 지난주 결과들은 좀 좋으셨나요? 지난주 번호가 좀 어렵게 나왔죠. 어, 엔딩이 이십칠 번이고 보너스볼도 단번대가 등장하면서 삼십 번대와 사십 번대가 모두 멸하는 그런 회차가 되었습니다. 아마 그래서 일반적인 분석으로 이렇게 잡기가 쉽진 않았을 것 같고요. 뭐 반자동이라든가 아니면 뭐 가족들의 생일을 가지고 고정된 숫자로 조합을 어, 매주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좋은 결과를 얻었을 수도 있지 않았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을 출했을 때 그런 흐름들이고요. 기존에 했던 내용들은 어, 지난 회차 뭐 다뤄놓은, 정리한 내용이 있으니까 남아있는 부분들은 직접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같이 왔을 때 관심을 둘 만한 그런 흐름 같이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 출연하게 되면요, 이십 번대 중에서 특히나 이십칠 번과 이십팔 번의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미리 체크해 놓은 오백이십칠 회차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여기에서는 뭐예요? 바로 다음 주 안 나왔죠? 한 주 건너 안 나왔고, 어, 이십칠 번 모가지 회차도 이십칠 번이 등장하는 이런 흐름이 있습니다. 자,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나오고 이십칠 번 이렇게 등장하는 흐름이 있더라. 자, 그 다음 한참 뒤에 나오죠? 팔백구십칠 회차입니다. 거의 한 삼사백 회, 사백 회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삼사백 회차. 그런 얘기 뭐예요? 오 년 이상. 자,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나오고 여기는 바로 다음 주에 이십팔 번이 당번으로 등장. 바로 다음 주 이십칠 번이나 이십팔 번이 당번으로 따라오더라. 자, 그 다음에 등장한 것이 구백이십일 회차입니다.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나왔고 바로 다음 주에 이십칠 번. 바로 다음 주. 자, 같이 이십팔 번이 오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바로 다음 주에 이십칠 번이 오기도 하면서 만족한 부분이다. 자, 구백오십이 회차입니다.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왔고 바로 다음 주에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십육까지 포함하면 더 좋네요. 그죠? 위에도 이십육 번 있었거든요. 위에도 보면 여기도 이십육 번이 있는데 이십칠, 이십팔 번을 중심으로 이십육까지 집어넣어서 살펴보면 아주 흐름이 아름답게도 흘러갈 수 있구나, 이런 정도입니다. 자, 천십칠 회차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왔고 여긴 바로 다음 주 안 나왔고 한 주 건너 안 나왔고요. 모가지 회차에 이십칠 번이 당번으로 오면서 만족. 그죠? 바로 위에 이런 번호들이 또 있긴 하네요. 그래서 잘 붙어 다닌다는 흐름을, 아, 유지하고 있다. 자, 천사십삼 회차 십이 번과 이십이 번 나왔고 여기는 바로 다음 주 한 주 건너 모가지 회차 이십육 번까지 포함한다면 이런 흐름이니까요. 어, 그 흐름은 알아서 판단하세요. 자, 그 다음에 천오십오 회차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왔고 바로 다음 주 한 주 건너, 그죠? 한 주 건너 이십칠 번이 당번으로 등장하더라.
그리고 천백팔십팔 회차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왔고, 주변으로 보면 일단 뭐 이십육 번, 이십칠 번 다 있긴 한데, 그죠? 어쨌거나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온 이후에 이칠이팔이 당번으로 잘 붙어다니는 그런 흐름이니까 좀 관심 있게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대체적으로요. 대체적으로 삼 구나 사 구 위치에서 흐름이 좋습니다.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보시면, 보시면 자, 십이 번과 이십이 번 나왔고 여기 삼 구 사 구라는 얘기 뭐예요? 추첨 후에 당첨번호를 작은 숫자부터 나열했을 때 세 번째나 네 번째 공이라는 얘기죠. 그죠? 바로 다음 주 한 주 건너서 삼 구와 사 구 위치에 이십칠 번이 당번으로 오더라. 자, 여기는 어때요? 바로 다음 주에 이십팔 번이 어느 위치? 삼 구의 당번으로 등장을 하고 있더라. 자, 여기는 한번 넘어가고요. 넘어가고요. 자, 다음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었고 삼 구나 사 구 위치에 이십칠 번과 이십팔 번. 그 다음에 여기는, 아, 여기도 이러네요. 자, 그 다음, 아, 여기는 아예 그냥 저거네. 보너스볼까지 이십육 번까지 넣으면 삼 구네, 사 구네요. 그죠? 자, 그렇고 천오십오 회차 여기는 삼 구 사 구에서 사 구에 등장하는 그런 흐름이 있다. 자, 그래서 일단 삼 구 사 구를 중심으로 보되 이십육, 이십칠 번을 중심으로 이십육까지 이렇게 정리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흐름은 물론 모가지까지 가지만 이십육 번을 포함한다면 바로 다음 주나 한 주 건너서 당번으로 오는 흐름이 우세하다. 비록 뽀볼일지라도, 뽀볼일지라도 바로 다음 주는 한 주 건너서 오는 흐름이 중요하니까 요거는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버럭로또가 구간으로 불러보다 보니까 혹은 번대별로 보려고 하다 보니까 대부분의 흐름들이 사십일 번이나 사십이 번에서 당첨번호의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십이 번과 이십일 번이 당번으로 왔을 때, 십이 번과 이십일 번이 단, 아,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당번으로 왔을 때 대다수의 흐름들에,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 주 건너서 사십이 번 모가지 회차에 사십일 번이 당번으로 오면서 만족한 부분이죠. 그죠? 사십이 번과 사십일 번. 자, 여기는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오고 바로 다음 주에 사십이 번. 그죠? 바로 다음 주에 사십이 번. 자, 여기는 한 주 건너서 사십일 번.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바로 다음 주와 한 주 건너서 사십일 번과 사십이 번. 자, 천십칠 차는 원래는 어때요? 원래대로 흐름이라면 바로 다음 주 한 주 건너서 와야 되는데 안 왔죠? 근데 보니까 기존에 미리, 미리 왔고, 그 다음에 바로 다음 주 한 주 건너 모가지 회차에 사십일 번이 당번으로 오면서 아, 잘 붙어 다니는 흐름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건 좀 예외적인 흐름으로 볼게요.
자, 그 다음 여기는 어때요? 한 주 건너서 사십일 번. 그죠? 그 다음에 십이 번과 이십이 번 나오고 바로 다음 주 한 주 건너 모가지 회차에 사십이 번이 보너스 볼로 오면서 만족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대체적인 흐름들을 보면 어때요? 어, 그 구간 내에서, 구간 내에서 사십일 번이랑 사십이 번이 중에서 당번으로 오는 흐름이 노려볼 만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대부분의 흐름들이 그렇습니다. 바로 다음 주나 한 주 건너가 우세하더라. 어쨌거나 여기 구간 내에서 특정 구간에 뭐 잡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우리가 써볼 필요가 있겠다. 저는 그렇게 정리를 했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 번대고 여기는 사십 번대니까 단번대나 십 번대나 혹은 뭐 삼십 번대나 잘 붙어다니는 흐름들을 좀 찾아보다 보니까 그나마 좀 유리한 흐름이, 그나마 좀 유리한 것이 십칠 번과 십구 번입니다. 요거는 조금 흠결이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볼만은 해요. 자, 오백이십칠 회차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왔고 바로 다음 주에 십칠 번, 십칠 번, 십칠, 십팔, 십구로 보면 더 좋을 수도 있긴 하겠다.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 좀 타이트하게 보자면 십칠 번과 십구 번을 보는 게 좋다. 일단 그렇게 보여요. 자, 바로 다음 주에 십칠 번. 여기는 바로 다음 주에 십칠 번, 한 주 건너 십구 번. 십칠 번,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이네. 그죠? 자, 어쨌거나 십칠 번과 십구 번. 자, 여기는 바로 다음 주에 십칠 번, 십칠 번. 그죠? 십칠 번, 십칠 번. 자, 여기는 십이 번, 이십이 번 나왔고, 원래는 십칠 번이나 십구 번이 와야 되는데 안 왔죠? 칠 번과 구 번만 당번으로 잔뜩 왔어요. 칠 번, 구 번, 이십칠 번, 그죠? 구 번, 이십구 번, 구 번, 어, 십칠 번하고 십구 번만 빼고 엄청 나가게 왔어요. 요거 깨졌습니다. 자, 그 다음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오고 여기는 십구 번, 그 다음에 밑에 십칠 번, 그죠? 자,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오고 여기는 바로 다음 주에 칠, 칠 번, 십구 번, 그죠? 한 번씩 등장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왔고 여기는 한 주 건너서 십구 번이 당번으로 등장하면서 만족한 그런 부분이다. 아, 그래서 어쨌거나, 어쨌거나 요 구간 내에서 십칠, 구 번은 같이 오기는 왔는데 어쨌거나 십칠 번과 십구 번은 관심을 둘 만하다. 자, 그간의 흐름들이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오고 바로 다음 주에 십칠 번, 이구 오고 나서 바로 다음 주에 십칠 번, 그 다음에 한 주 건너 십구 번이 어디? 이구. 그 다음에 여기는 십칠 번과 십, 아니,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왔고 바로 다음 주에 오기도 했지만 한 주 건너서 십칠 번이 또 이구의 등장이죠. 이구. 그 다음에 여기는 한 번 쉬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바로 다음 주에 십구 번이 이구, 그 다음에 십칠 번, 그 다음에 여기도 바로 다음 주에 십칠 번이 이구, 그 다음에 십구 번. 그죠? 이구를 중심으로 굉장히 잘 나오네요. 여기는 삼 구, 한 번 삼 구 등장했죠. 따라서 노림으로 본다면, 노림으로 본다면 이런 위치에 십칠 번에 십구 번 정도는 한번, 어, 관심을 둘 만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관심 두는 흐름은요. 아까 설명했던 내용이 여기에 설명했던 내용과 일맥상통하는데 오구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오를 한 숫자의 흐름이 상당히 좋더라. 자, 요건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백 퍼센트는 아니고 같이 보면 여기부터예요. 자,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왔고 이십육 번에다가 오를 뺀 이십일 번. 여기 이십일 번이네요. 녹색으로 표시할게요. 이십육 번에서 오를 뺀 이십일 번. 오구입니다. 자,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나왔을 때 그 오구 이십팔 번에다가 오를 더하면 삼십삼 번이고 오를 빼면 이십삼 번이죠. 그죠? 오 차이값 나는 수가 당번으로 등장을 하고 있더라. 자, 여기는 오 차이값 삼십삼 번에서 오 차이값 이십팔 번이죠. 한 주 건너서. 그죠? 삼십삼 번에서 오를 뺀 이런 부분. 자, 그 다음에 천십칠 회차로 가죠. 천십칠 회차로 가서 자, 여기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나오고 오구에 있는 번호 삼십 번에서 오를 뺀 이십오 번, 오를 더한 삼십오 번이죠. 오 차이값 나는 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천사십삼 회차 여기는 이십육 번에다가 오를 뺀 이십일 번이 한 주 건너서, 한 주 건너서 흐름이 되게 우세하네요. 바로 다음 주는 한 주 건너. 자, 여기는 오구가 이십이 번이니까 이십이에다가 오를 더한 이십칠 번이 당번으로 등장을 하더라. 자, 보세요. 아까 우리가 어디부터 살폈냐면 여기부터 살폈어요. 이십육 번에서 오를 더하고 빼고 아무튼 오 차이값 나는 수가 바로 다음 주나 한 주 건너죠. 이십육 번에서 오 차이값 나는 수가 바로 다음 주나 한 주 건너. 여기는 오 차이값 나는 수가 한 주 건너. 그 다음에 여기도 오 차이값 나는 수가 한 주 건너. 그 다음에 여기는 오 차이값 나는 수가 바로 다음 주, 바로 다음 주는 한 주 건너가 우세. 여기는 이십육 번 오 차이값 나는 수가 한 주 건너. 그 다음에 여기는 오 차이값 나는 수가 한 주 건너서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흐름들은, 대부분의 흐름들은 어느, 어디, 어디, 바로 다음 주는 한 주 건너. 대부분의 흐름들은 바로 다음 주는 한 주 건너. 어느 위치, 어느 위치? 사구나 오구, 사구나 오구. 여기 사구죠? 여기는 사구죠? 그죠? 여기는 사구죠? 여기는 바로 다음 주에 사구네요. 여기는 바로 다음 주에 한 주 건너서 오구. 여기는 바로 다음 한 주 건너 오, 사구. 대부분의 흐름들은 사구로 왔고 어쨌거나 한 주 건너서 오구인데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한번 노려볼 만하죠. 물론 꼭 과거의 흐름이 그렇게 흘러갔다고 해서 이번 회차까지 그렇게 흘러가라는 법은 없지만 아, 우리가 과거의 흐름들을 공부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반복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런 의미에서 이십이 번에서 오 차이값 나는 수가 십칠 번과 이십칠 번인데 바로 다음 주나 한 주 건너서 사 구나 오 구 위치에서 조금 우세한 흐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관심 둘만하다. 이십칠 번이 이런 위치에 오면 적절할 것 같고, 만약 십칠 번이 당번이라면 이런 위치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뭐가 됐든 간에 그간의 공통적인 흐름들은 이런 위치에서 당번이 잘 나왔다. 자, 십칠 번은 바로 위에 있고요. 이십칠 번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번과 이십칠 번에 관련해서는 이런 숫자들을 중심으로 보는 게 맞지 않겠는가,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그죠? 자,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흐름이고, 자료를 살펴보다 보니까 자료를 살펴보다 보니까 조금 더 신경 써볼 만한 그런 흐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요것도 한번 보고 갈까요? 일단 버럭로또가 염두했던 흐름, 흐름 여기부터인데, 자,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나왔을 때요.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나왔을 때 후반부 위치에서 삼십칠 번과 사십이 번이 뭐예요? 오차이값이죠? 오구와 육구입니다. 오구와 육구에서 오차이값. 그죠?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나오고 삼십일 번과 사십이 번이 오차이값. 자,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나왔고 여기는 한 주 건너서 삼십육 번과 사십일 번이 오차이값. 그죠? 자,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나오고 여기는 삼십칠 번과 사십이 번이 오차이값. 맞죠? 삼십칠 번과 사십이 번이. 이웃하는 오구와 육구의 차이값이 바로 오차이다. 자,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나오고 여기는 삼십사 번과 삼십구 번. 한 주 건너서 삼십사 번과 삼십구 번이 역시나 오차이값이더라. 자, 여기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나왔고 이십육 번과 삼십일 번이 오차이값으로 이미 와버렸어. 그래서 그래서인지 몰라도 바로 다음 주에 십이 번과 십칠 번이 앞쪽에서 오차이값 나오고 후반부 뒤쪽에서는 오차이값으로 안 옵니다. 약간 요거는 틀어졌다, 깨졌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가 됐던 간에 같이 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천오십오 회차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오고 다시 원래대로 사십 번과 사십오 번이 오차이값. 그런 의미에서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왔고 그간의 대세적인 흐름이라면 바로 다음 주 한 주에 오구나 육구, 오구나 육구 위치에서 오차이값 한번 노려보는 것도 괜찮겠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사구에 이십칠 번을 받고 싶어. 그럼 오구는 여기 뭐예요? 오차이값 나는 수. 예를 들어서 뭐 삼십 번, 삼십오 번, 삼십일 번, 삼십육 번, 삼십이 번, 삼십일 번 이런 식으로 어, 반자동 해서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요거는 본인 입맛에 맞는 수로 골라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번외, 여기다 번외.
오, 육, 구, 오 차이 이렇게 적어놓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십이 번과 이십이 번에 관련된 흐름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중심으로 삼, 사, 구에서 당번이 잘 나오고 이십육 번까지 포함을 한다면 바로 다음 주는 한 주 건너서 당첨번호가 잘 나오더라. 자, 사십일 번과 사십이 번은 어쨌거나 그 구간 내에서 당첨번호 잘 나오고 십칠 번과 십구 번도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어떤 특정한 흐름에 의해서 굉장히 좋게 이 구나 삼 구 중심으로 당번이 잘 등장하더라. 자, 그 다음에 오 구에 플러스 마이너스 오 한 수 이번 주 이십칠 번과 십칠 번 사 구나 오 구 위치에 걸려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번외로 십이 번과 이십이 번이 등장했을 때 오 구나 육 구 위에서 오차의 값으로 흘러가는 부분들이 있으니 관심 둘만하다. 이렇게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평소에 공부하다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 흐름도 있지만 그래도 적어도 반타작 이상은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 내에서 어떤 식으로 전략적으로 접근할 것인가 잘 한번 고민해 보시고 본인이 분석한 내용과 맞춰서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처음 오시는 분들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저녁 되세요. 뿅!